안녕하세요. 쪽집게 철학관입니다. 이번에는 2025년도 쥐띠의 3월 운세를 말씀드리겠습니다. 구독자분들을 위한 이벤트로 댓글에 생년월일과 태어난시, 성함, 그리고 궁금한 점을 남겨주시면 5분에게 추첨을 통해 간단한 한 줄 운세를 풀이해드리겠습니다. 더 자세한 개인 사주풀이를 원하시는 분들은 고정 댓글에 작성된 계좌로 입금 후 댓글 남겨주시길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자, 그러면 먼저 총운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달에는 모든 일에서 매사에 준비를 철저히 하시고 계획을 세워 실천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러나 운이 극대화되면서 잠시의 위기도 있겠으나 잘 극복해 나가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잘 들으시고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다음은 나이별로 보는 운세입니다. 첫 번째로 1960년생 66세 분들이십니다. 이달에는 관공서에 허가나 승인이 필요한 일이 있다면 지금 신청해 보시길 바랍니다. 본인이 철저히 준비했다면 통과될 수가 있겠습니다. 일생일대의 큰 기회도 찾아오게 되는 운이라 하겠습니다. 주의점이 있으니 잘 들으시길 바랍니다. 사업하시는 분들은 계획하신 일들이 지체 없이 속전속결로 이루어지는 시기라 하겠습니다. 그동안 지체되었다면 사업에 활기가 넘친다고 하겠습니다. 막혔던 일들도 순조롭게 진행되어 가면서 의욕이 넘친다고 하겠습니다. 서로가 원하는 것을 조율해 나가면 좋은 계약도 성사될 가능성이 크겠으며 귀인운도 있으니 사업에서 흑자로 전환되는 운이 될 것입니다. 장사하시는 분들은 빠른 속도의 발전 기미가 보이게 되니 이럴 때일수록 고객 관리에 더욱 신경 쓰시길 바랍니다. 금전적 소득도 양호하겠으나 노력은 필수입니다. 장사에서 활기가 넘치겠으니 적극적으로 일에 임하시길 바랍니다. 재물운도 양호하니 작은 확장이나 변화는 무난하겠습니다. 진행하시는 일 등에서도 전반적으로 유리하게 작용할 것입니다. 지출은 작고 수입이 늘어나는 시기라 하겠습니다. 재테크하시는 분들 이득이 있겠습니다. 모든 일에서 신중히 해나가시고 자금 여력이 있는 경우에는 부동산 투자 등에서도 안정적인 수익이 보장되는 시기이니 신중히 진행해 보시길 바랍니다. 문서운이 왕성한 시기로 부동산 매매나 계약건 등이 순조롭게 진행되어 갈 것입니다. 새로운 일이나 창업을 하고자 하는 욕구가 생겨날 것입니다. 크게 하기보다는 소규모로 해 나가시면 무난하겠습니다. 취업 준비하시는 분들 노력으로 반드시 취업이 될 운세입니다. 자격증 취득을 공부하시는 분들은 좋은 결과를 기대할 수가 있겠습니다. 대인관계에서는 사람들과의 약속을 지키고 겸손한 마음가짐을 갖고 인간관계를 해나가시게 되면 존경도 받게 되며 인기도 매우 상승할 것입니다. 작은 어려운 일 등에서는 지인에게 도움을 요청하게 되면 더 좋은 방향으로 해결될 것입니다. 이 시기는 본인 운에서 귀인이 등장할 수 있는 운세라 하겠습니다. 이럴 땐 양보의 미덕을 발휘하신다면 그만큼 본인에게 좋은 영향으로 돌아오게 될 것입니다. 나이를 막론하고 사람들에게 친절한 사람이 있습니다. 통계적으로 보면 그런 사람들은 성공이라는 길을 빨리 얻게 된다고 합니다. 이 시기의 본인의 처세운도 매우 좋은 흐름을 가지고 있습니다. 단 거만함을 버린다면 더욱 좋은 관계를 유지하게 되며 명예운도 얻게 될 것입니다. 직장 다니시는 분들은 길을 잃은 양이 목동을 만나듯이 의외의 일들이 본인이 바라는 대로 이루어지게 되는 계기를 만들게 될 것입니다. 본인의 능력을 주변에서 알아주는 시기로 주변 사람들과 적극적으로 협력하려는 마음을 가진다면 동료들과 더욱 부드럽게 원활한 관계를 이어나가게 될 것입니다. 또한 본인이 하시는 일 등이 순조롭게 되어가니 직장 생활이 즐겁겠습니다. 그리고 부하 직원들의 협조로 본인의 입지가 더욱 굳건해질 것이며 명예운에서도 매우 유리할 것입니다. 또한 하시는 일에서 좋은 성과를 기대할 수가 있겠습니다. 가정에서는 경사스러운 일도 발생하게 되며 운이 남풍을 타고 오기 때문에 작은 것이라도 무심히 넘어가지 않길 바랍니다. 또한 가정의 법도가 확립되면서 주위의 부러움도 있겠으며 모든 근심과 걱정이 깔끔하게 사라지는 운이라 하겠습니다. 건강운에서는 본인에게 잘 맞는 방법을 찾게 되거나 귀인을 만나 도움을 받을 수 있게 되면서 건강관리를 잘 해나가게 됩니다. 이 시기는 양호한 건강 상태로 작은 질병이 있어도 서서히 회복될 것입니다. 건강은 건강할 때 지켜야 한다는 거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그러나 태어난 사주에 따라 운이 다른 분들도 계십니다. 이분들은 생각보다 많은 시련이 있을 것으로 보이며 자잘한 일들에 발목을 잡히는 경우도 있겠습니다. 또한 이분들은 집안이 시끄러울 수도 있는데 본인의 조건에 맞게 살아가신다면 큰 어려움에서 벗어날 수는 있겠습니다. 다음은 1948년생 78세 분들이십니다. 이달에는 여러 일 등에서 마음을 졸이거나 심신이 불편한 상황이 자주 생겨날 수가 있습니다. 또한 장애물이 나타날 수도 있으니 모든 일에서 돌다리도 두들겨보고 건너가는 것이 좋겠습니다. 사업이나 장사하시는 분들은 귀인과의 인연이 안 좋아지거나 끊어질 수 있는 시기로 모든 일에서 본인 스스로의 힘을 기르며 해나가야 할 것입니다. 남보다 더 많은 노력을 한다면 그나마 작은 재물은 들어올 것입니다.
서류가 오가는 일 등에서 신중해야 합니다. 일이나 사업에서 너무 무리하는 것은 좋지 않습니다. 잠시 쉬어가는 마음으로 일을 해 나가시길 바랍니다. 이 시기는 금전적으로 낮은 달이라고 할 수 있으며 일에서 큰 수익을 기대하지 않는 것이 좋겠습니다. 재물운에서는 큰 격차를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이럴 때일수록 명분 없는 것은 절대 받아서는 안 됩니다. 욕심을 내다 보면 불운으로 힘들 수가 있으니 순간의 욕심을 자제하시길 바랍니다. 또한 돈이 들어올 때는 작게라도 저축을 하시고 돈이 들어오지 않을 때는 소비를 조금 줄이시며 금전관리를 해 나가시길 바랍니다. 병원이나 생각지 못한 큰 돈이 지출될 가능성이 크니 대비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재테크 하시는 분들 손해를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시기는 투자 등은 손실이 예견됩니다. 본인의 재산을 잘 지키고 그 누구와도 금전적 거래 등은 삼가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사람 잃고 돈 잃게 됩니다. 대인관계에서는 주변 사람들과 심적 갈등이 예상됩니다. 사람들과 오해나 불신 그리고 구설이 따르는 시기이니 독서는 절대 금물입니다. 이 시기에는 주변 사람들과 갈등을 일으키지 마시고 서로 이해하고 배려함으로써 분쟁을 줄이는 것이 필요합니다. 눈과 귀는 활짝 열고 입은 무거운 것이 바람직하겠습니다. 봐도 못 본 척, 들어도 못 들은 척 하는 것이 좋습니다. 친형제와 같이 지내는 사람과 관계가 틀어질 수가 있으니 늘 언행에 꼭 조심해야 될 것입니다. 한번 내뱉은 말은 끝까지 지키려고 노력해야 하며 모든 일에서 책임감 있는 행동을 보이신다면 무난히 보내실 수는 있겠습니다. 이런 운이 왔을 때 본인의 적당한 처사가 도움이 된다는 거 명심해야 될 것입니다. 직장 다니시는 분들 동료들과 마찰도 생겨나면서 뜻대로 일을 해나가기 쉽지 않은 운세라 하겠습니다. 그로 인해 본인의 의지도 약해지게 되면서 일을 그만두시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스트레스도 받게 되면서 좋지 않은 일 등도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늘 마음을 다잡고 노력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지금 일에서 회의감을 느끼며 그만두시는 분들도 많겠습니다. 건강운에서는 질병으로 인한 고통이 수반될 수가 있으니 작은 질병도 건강검진을 해보시는 것이 바람직하겠습니다. 건강에 이상 신호가 오게 될 수가 있습니다. 가정에서는 부부간에 불화가 있겠으며 틈새가 벌어질 수 있는 시기입니다. 그리고 오해 등이 생겨날 수도 있는데 말 한마디에도 신중을 기해야 합니다. 서로의 신뢰가 필요하며 배려하는 노력이 필요할 것입니다. 또한 주위에 좋지 않은 일이 생겨날 수도 있으니 항상 조심하시길 바랍니다. 그러나 태어난 사주에 따라 운이 다른 분들도 계십니다. 이분들은 다사다난한 일도 많겠으나 큰 무리 없이 헤쳐나가게 됩니다. 이분들은 또한 각종 안전사고나 질병으로부터 매우 안전한 시기를 보내시게 됩니다. 이분들은 푸른 잔디에 단비가 내려 더욱 푸르게 자라는 격으로 하시는 일에서 순조롭습니다. 그리고 이분들은 가정에 경사도 있겠고 모든 일에서 큰 빛이 나는 운세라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잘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